안녕하세요. 하루의 뉴스를 숟가락 하나로 가볍게 떠먹여드리는 뉴스 한 숟갈입니다. 7월 21일 주요 이슈 세 가지 바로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중부 충남 지역에 200년 만에 폭우. 충남과 중부 내륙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시간당 100mm가 넘는 비가 쏟아졌고 산사태, 하천 범람, 도로 유실이 잇따랐습니다. 1000명이 넘는 주민이 대피했고 정부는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했죠. 예상보다 더 예상할 수 없게 변하는 날씨, 안타깝게도 이제 재난은 비상 상황이 아니라 일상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단순한 기상특보만으론 부족합니다. 재난 대피훈련, 비상연락체계, 노후 기반시설 점검 같은 생활형 대비책이 일상에서 실천돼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 특검 통일교 압수수색 시작. 김건희 여사 특검팀이 통일교에 대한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재단 사무실, 회계팀, 자금 흐름을 들여다보는 본격 수사고요. 이번이 특검법 통과 이후 첫 강제 수사입니다. 해외 도박, 고가 선물 제공, 자금 유착 정황이 수사의 핵심인데요. 첫 압수수색인 만큼 정치권도 바짝 긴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통일교 측은 혐의를 부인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수사는 정교 분리, 권력과 종교의 경계, 그리고 공공성 있는 자금 사용이라는 민주사회의 근간을 건드리는 주제를 다룹니다. 정치적 시선보다 더 중요한 건 투명한 진실에 도달하는 과정이겠죠. 그 과정을 여러분께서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정부 7월 21일부터 소비 쿠폰 지급 시작. 정부가 오늘부터 민생 소비 쿠폰을 지급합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1인당 최소 15만 원에서 최대 40만 원까지 소득과 가구 수에 따라 다르게 지급이 되고요. 전통시장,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자동 지급이 원칙이지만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나 전담 콜센터를 통해 확인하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URL을 포함한 문자 사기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부 공식 문자에는 링크가 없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 소비 쿠폰은 소상공인을 돕고 내수를 살리자는 취지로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쿠폰이 실제로 필요한 곳에 잘 전달되고 잘 쓰이냐는 것이겠죠. 정책이 혜택이 되려면 제대로 닿고 안전하게 닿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세 가지 이슈 한 숟갈로 정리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도 따끈한 한 숟갈 들고 찾아올게요.